I must have done something good to deserve you. I'm not superstitious, it's just a suspicion, but I feel it in my bones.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딸기 생크림 메이크업이에요. 제 옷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생크림과 딸기 같지 않나요? <laughs> daily로 활용하기 좋은 좀 lovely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준비했어요. 얼른 시작할게요.
Ever since the day we met, I just knew.
자, 여러분 저는 스킨케어까지 마쳤어요. 오늘은 바로 메이크업부터 하려고요. 아, 근데 눈썹 염색을 좀 해야겠어요. 아니, 눈썹 염색이래. <laughs> 눈썹 정리! 눈썹 정리를 좀. 에탄올이거든요. 소독을 좀 할게요. <laughs> 무슨 눈썹 염색이야. 눈썹 잔털이 그새 많이 자랐어요. 저는 굵은 털은 쪽집게로 뽑아주고 이 눈 주변에 연한 피부 있잖아요. 여기만 밀어줘요, 칼로. 눈썹 정리는 어쩔 땐 귀찮고 어쩔 땐 또 너무 재밌어. 저는 이쪽 눈썹이 좀 더 내려가 있거든요. 이 아랫부분을 더 깎아줘야 돼요. 됐다! 깔끔해졌어. 손가락에 잔털 나잖아요. 그것도 뽑아줘야 돼요. <laughs> 은근히 재밌어. 아니, 왜 여기에 잔털이 이렇게 나는지 모르겠어. 예전에는 좀 많이 났는데 몇 년 동안 계속 뽑아주니까 이제 많이 안 자라요. 예쁜 손을 만들겠어. 제가 손이 별로 안 예쁘거든요. 너무 손이 노래. <laughs> 귤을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자, 이제 얼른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먼저 베이스는 생크림같이 연출을 할 거예요. 이건 톤업 크림이에요. 저는 퍼프로 발라줄게요. 이 퍼프 되게 쫀쫀하게 잘 발려서 좋아요. 코에 너무 많이 묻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톤업을 시켜줄게요. 생크림같이 뽀얀 피부를 만들겠어. 제가 케이크 중에서 생크림 딸기 케이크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너무 단 거를 잘 못 먹어서 주로 과일이 들어간 케이크를 좋아해요. 초코 이런 것보다. 그중에서 딸기는 새콤하니까 그 단맛을 잘 잡아줘서 상큼상큼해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에서 영감을 받아서 메이크업으로 도전을 하려고요. 아, 이 크림은 그냥 손으로 바르는 게 낫겠다. 퍼프로 바르니까 살짝 밀려요. 목에도 발라줄게요. 자, 파운데이션은 페리페라 더블 롱웨어 커버를 쓸 거예요. 저번에 페리페라 one brand 메이크업 때 사용했는데 사용할수록 너무 좋은 거예요. 요즘 저의 최애 파운데이션이거든요. 그리고 색상이 아주 아주 밝기 때문에 오늘 메이크업 look과 잘 어울려서 이걸 사용할게요.
아주 쫀쫀하게 밀착이 잘 되거든요. 커버력도 나쁘지 않아서 피부를 뽀얗게 만들 수 있어요. 이게 밝은 컬러인데 너무 전체적으로 넓게 바르면 퍼져 보일 수 있으니까 얼굴의 중심부 위주로 바를게요. 너무 매트하지 않고 딱 세미 매트 마무리감이어서 겨울에도 쓰기 좋아요. 브러쉬의 양이 별로 없을 때 눈썹 바로 밑부분 있잖아요. 눈두덩이 가장 윗부분. 여기를 살짝 발라줘야 돼요. 이 눈두덩이는 바르면 안 돼요. 우와, 떨어졌어. 어휴. 자, 이번에는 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코에 큰 모공을 가려줄게요. 정말 이만한 브러쉬가 없어요. 너무 좋아. 모공이 큰 부위는 꼭 이 브러쉬를 사용해요. 그리고 입술 밑에도 이걸로 발라요. 뭔가 피부가 울퉁불퉁하고 고르지 않은 부위는 이렇게 단단한 브러쉬가 좋아요. 이제 다시 납작 브러쉬로 입가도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이번에는 스킨누더 컨실러 제일 밝은 컬러 페어라이트로 잡티가 넓게 분포되어 있는 부위를 얇게 더 커버할게요. 자, 보라색 다크서클은 이 리퀴드 컨실러랑 옐로우 컬러 코렉터를 이렇게 섞어줘서 얇게 바르면서 커버할게요. 눈 밑은 두껍게 바르면 금방 뜨니까 색상을 사용하는 거예요. 잘 가려졌다. 생크림 같나요? 생크림 베이스. <laughs> 이제 바로 파우더를 할 거예요. 뽀얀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매트하게 좀 표현할게요. 요즘에 이 파우더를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름이 에그 파우더예요. 살짝 크기가 큰 파우더를 사용해서 가루. 전체적으로 얇게 발라줄게요. 힘없이 두드리면서 해야 딱 고르게 피부에 안착돼요, 가루가. 요즘에 파우더 브러쉬로 이걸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정말 부드러워서 따갑지 않아요. 그리고 힘이 없어서 얼룩 없이 잘 바를 수 있어요. 파우더 브러쉬 사야 된다. 그럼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이 파우더가 은근히 커버가 되거든요. 그래서 되게 피부가 뽀얘 보여요. 목에도 살짝만. 이거는 며칠 전에 샀어요. 리얼 치크업 에스쁘아 거 치어리 베리 컬러. 이런 핑크 컬러고요. 똑같은 파우더 브러쉬에 묻힐게요. 바닥에 살짝 양을 덜어내고 여기 애플존에 동그랗게 바를게요. 나는 딸기가 될 것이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laughs> 여러분은 무슨 과일 좋아하세요? 저는 진짜 과일 좋아하거든요. 거의 1일 2과일 하고 있어요. <laughs> 매일 빠짐없이 과일을 먹을 정도로 너무 좋아하거든요. 과일 없으면 못 살아요. 제일 좋아하는 건 새콤달콤한 맛이거든요. 1순위는 청포도. 근데 청포도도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요즘에.
코 간지러. 비염이 또. 뭐 샤인머스켓도 있고 또 뭐 있지? 뭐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뭐 많잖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어텀 크리스피거든요. 이름이 맞나? 어텀 크리스피가? 그게 익을수록 살짝 노랗게 돼요. 그래서 아주 누리끼리한 그런 청포도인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달거든요. 그리고 되게 아삭아삭해요. 저는 오히려 샤인머스켓은 별로 안 좋아해요. 너무 달고 딱 먹었을 때 톡 터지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씹히는 그런 식감이어서 별로 안 좋아하고 아삭거리는 청포도를 좋아해요. 그래서 그 청포도랑 귤이랑 딸기 좋아하고 체리 너무 좋아. 자, 이 블러셔를 눈가에도 조금만 할게요. 그리고 망고스틴 드셔보셨나요? 마늘같이 생겼는데 그것도 정말 새콤달콤하거든요. 아, 망고스틴이 1위예요. 그게 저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과일 같아요. 근데 그거는 자주 못 먹잖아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별로 신선하지가 않아서 그 과일은 정말 최고로 맛있어요. 블러셔 색감이 아주 잘 먹었고요. 이제 쉐딩! 미샤 코튼 컨투어 정말 많이 사용했죠? 색상이 밝게 나왔어요. 아주 자연스럽게 잘 돼서 좋아요. 이렇게 두드리면서 바르면 얼룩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잘 돼요. 쉐딩을 너무 진하게 해버리면 뽀얀 베이스 느낌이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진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돼요. 브러쉬가 부드러워서 이렇게 두드릴 때 느낌이 너무 좋아요. 자, 코 쉐딩은 이거에다가 그레이 컬러를 조금 섞을게요. 너무 그레이 컬러로만 하면 칙칙해 보일까봐 이 따뜻한 컬러도 섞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조금만 해봅시다. 투페이스드 거고 이게 살짝 오팔 펄이어서 너무 많이 바르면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갑자기 확 하얘져서 브러쉬로 조금만 하면 되게 효과가 좋아요. 하이라이터 효과가. 딱 이 정도만 할게요. 눈썹은 자연스럽게 빨리빨리 그릴게요. 이렇게 그렸어요. 자, 섀도우는 모노아이즈 에브리데이 이런 자연스러운 컬러예요. 살짝 살구 색깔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색감을 입혀줄게요. 아까 블러셔를 여기에도 살짝 했잖아요. 블러셔와 섀도우가 섞이면서 좀 더 붉어지고 있어요. 붉으스름하게 할 거예요. 이 섀도우 색감 너무 예뻐요. 딱 자연스러워. 이쯤에서 옷을 갈아입을 거예요. 자, 먼저 이런 블라우스를 입었거든요. 그리고 짜잔! 이 니트를 입을 거예요. 딱 적당히 두툼해서 좋아요. 색감도 쨍하니 예쁘고 너무 얇으면 안에 셔츠나 블라우스 입기 좀 그렇잖아요. <laughs> 이거 뭔가 옛날 여왕님 같은데? <laughs> 옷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는 단추를 채울 거예요. 이제 이 옷에 맞춰서 메이크업을 하면 돼요. 입술을 먼저 발라야죠. 먼저 립밤을 너무 많이 발라놔서 닦아주고 오늘은 이걸 쓸 건데 레미유 제품이에요. 딱 정석 레드 색깔이에요. 이게 발색이 진짜 잘 되거든요. 이렇게 한번 쓱 하면 바로 컬러가 딱 나와요. 쨍하게. 글로시하고 이렇게 안쪽에 먼저 바를게요. 진짜 발색이 잘 돼요. 그러면서 글로시하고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제 브러쉬로 퍼트리면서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이 브러쉬는 정샘물 컨실러 팔레트 사면 주는 거거든요. 컨실러 브러쉬인데 립 브러쉬로 하기 좋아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자, 선명한 발색을 위해 한 번 더 바를게요. 입술 라인이 부드럽게 블러 처리한 느낌으로 할게요. 너무 입술이 두꺼워 보이지 않게 했어요. 그리고 아시죠? 이렇게 진한 거 바르면 <laughs> 꼭 입술 안 켜 닦아줘야 되는 거. 응, 됐다. 자, 이제 여기에 맞춰서 눈이 너무 진해지지 않게 메이크업을 할게요. 이번에는 글리터를 쓸 건데 이거는 붉은색인데 되게 푸딩 같은 느낌이거든요. 액체도 아니고 고체도 아니고 젤리 느낌? 조금만 묻혀도 이렇게 많이 나와요. 이런 컬러예요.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줄게요. 마르기 전까지는 블렌딩이 잘 돼서 좋아요. 마르면 딱 굳어버리거든요. 그래서 마르기 전에 잘 펴발라야 돼요. 색상이 붉은데 부담스럽지 않고 되게 예뻐요. 자, 이제 아이라인을 그릴게요. 토니모리 백젤 라이너. 제가 좋아하는 라이너 브러쉬로 그릴 거예요. 이 브러쉬가 넓고 아주 얇아서 점막 채울 때도 편하고 꼬리 뺄 때도 되게 좋거든요. 오늘은 눈이 좀 또렷해 보이도록 할게요. 속눈썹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채워줄게요. 눈꼬리는 살짝 올라가게 빼볼까요? 이 백젤 라이너는 장점이자 단점인 게 되게 잘 지워져요. 마르는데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리면서 수정이 되게 쉬워요. 근데 단점은 잘 번져요. <laughs> 너무 장시간 메이크업 안 할 때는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는 라인도 되고 섀도우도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퍼트려서 바르면 이런 느낌이고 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라인을 그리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활용도가 높아서 요즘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 라인 위에다가 화이트 라인을 살짝 그려보면 어떨까요? 약간 그거죠. 케이크에 생크림으로 장식하듯이 화이트로 장식을 해보는 거죠. 이 끝에만.
이렇게 볼듯 말듯 살짝만. 이 뒤트임을 좀 할게요. 아, 삐아 코지 카멜. 딱 뒤트임하기 좋은 컬러거든요. 이 섀도우도 좋아요. 근데 요즘에 날씨가 갑자기 따뜻해지지 않았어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되게 따뜻해졌어요. 그리고 해도 길어졌어. 이제 봄이 오려나 봐요. 이 브러쉬에 남아있는 잔량으로만 애교살 밑에도 음영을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칙칙해 보이죠? 그러면 애교살에 밝은 걸 바르면 돼요. 이 아이보리 컬러를 사용할 거예요. 눈이 확 화사해 보이죠? 진짜 이것만 발라도 이렇게 달라 보인다니까요. 자, 이제 뷰러. 제가 좋아하는 투쿨포스쿨 뷰러를 사용해요. 부드럽게 잘 눌리거든요. 컬링이 잘 돼. 저는 바짝 올려줄게요. 자, 그리고 오늘은 속눈썹을 전체적으로 붙이진 않고 이 줄 속눈썹을 사용해서 끝에만 붙여줄 거예요. 그냥 눈 길이만 연장한 느낌으로 이만큼 잘랐어요. 이렇게 눈 길이보다 더 길게 붙였어요. 다 붙였다. 자, 마스카라는 제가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지베르니 밀착 픽싱 블랙 브라운 컬러고요. 저번에 아마 영상에서 썼을 거예요. 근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일단 컬러가 브라운도 섞여서 자연스럽고 되게 깔끔하게 발려요. 잘 안 뭉치더라고요. 그리고 지속력도 괜찮았어요. 저는 별로 안 번지더라고요. 마스카라가 너무 뭉치고 지저분하게 발리는 걸 안 좋아하거든요. 깔끔하게 볼륨감이 생겨서 좋아요. 자, 언더 속눈썹은 더 얇게 나온 걸로 할 거예요. 그냥 촘촘하게 살짝만 할게요. 언더 속눈썹이 너무 많이 칠해지면 아이 메이크업이 너무 진해 보여서 조금만 하는 거예요. 이 정도만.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 이제 머리를 해볼까요? 자, 지금 머리가 엄청 뻗쳤어요. 자, 오늘 헤어스타일은 아무래도 옷이랑 잘 어울려야 되니까 볼륨을 많이 넣어서 러블리한 그런 느낌을 줄 거거든요. 제가 러블리하다는 게 아니라 머리 스타일이. <laughs> 그래서 이 아이롱 31mm 예스뷰티 거 머리를 세로로 말아줄 거예요. 얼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아, 제 머리가 언제 이렇게 자라가지고 아이롱도 할 수 있게 되고. <laughs> 아, 머리 하면 확실히 더워져요. 더워 더워.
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단발이 너무 지겨웠었거든요. 근데 이제 점점 단발을 즐기고 있어요. 이게 은근히 스타일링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단발이. 그래도 전 긴 머리가 좋아해요. <laughs> 긴 머리에 그 화려한 느낌 있잖아요. 자, 머리를 다 말아줬어요. 이번에는 판고데기로 바꿔서 이거는요, 어디 거지? 아이텍 거. 아이텍 모이스처 매직. 크기는 중 사이즈예요. 이거 되게 괜찮아요. 제 앞머리를 내려줄 거예요. 제 앞머리가 정말 많이 자랐거든요. 볼륨을 왕창 넣어줄 거예요. 오, 따뜻해. 이렇게 옆으로 자연스럽게 넘길 거거든요. 아참, 그리고 지난주 영상 보신 분! <laughs> 지난주 영상에서 제가 카키색으로 컬러 트리트먼트 염색했잖아요. 많이 안 빠졌어요. 화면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직 주황빛이 많이 안 올라왔어요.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지더라고요. 옆으로 말아줄게요. 자, 이렇게 머리도 완성이 됐어요. 더 완성도를 위해서 렌즈를 껴봅시다. 짜잔! 렌즈를 꼈어요. 이거는 아마 단종된 제품일 거예요. 서클이 있는 흑갈색 렌즈예요. 눈동자만 엄청 커 보이게 해주는 오늘 메이크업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 괜찮네요. 메이크업도 보여드려야지. 자, 오늘 주제가 딸기 생크림이잖아요. 그래서 생크림같이 뽀얀 피부 표현과 이렇게 화이트 라인을 그려줬고 섀도우는 붉게 하고 펄을 줘서 은은하게 화려하고요. 딸기색의 립, 그리고 여기에 어울리는 블러셔까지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괜찮나요, 여러분? 근데 이 블라우스만 보이고 제 레드 가디건이 안 보여요. 이러고 있어야 되나? <laughs> 의자를 올리자. 이게 포인트란 말이야. 좀 화면에 나와봐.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한 거 아시죠? <laughs> 오늘도 즐겁고 풍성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I must have done something good to deserve you. Perhaps.